안녕하세요.
제보 주신 분이시죠?
네, 제 과실 비율이 궁금해서 제보 드렸습니다.
네. 네.
사각지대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해서 한 15m에서 20m가량을 끌려가다 보니까 아, 진짜 그냥 그 상황 자체가 너무 무섭고 그냥 이렇게 죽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각지대. 네. 과실비율 이야기는 어떻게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 보험사는 100대 0을 주장하고 있고 상대 측 보험사에서는 자기들의 사각지대에 들어왔다 라는 이유로 70대 30, 아니면 80대 20 이렇게 계속해서 주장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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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러면 안 되지.
자기 과실이 있어도 100대 0은 아니다라는 말로 일관하고 있으니까 더 답답하고 더 억울하기도 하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상대방은 사각지대 때문에 발생된 사고이기 때문에 제보자에게도 일부 과실이 있다는 이야기를 하는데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상대 차량이 사각지대를 확인하지 않고 유도선을 침범한 과실이 사고의 결정적 원인입니다. 반면에 제보자로서는 뒤에서 유도선 침범하면서 추돌하는 차량이 있으리라 예상할 수 없고 사각지대가 생기는 대형 차량 옆을 지난 것이 과실로 평가되지도 않습니다. 결국 이번 사고 과실 비율은 사각지대를 만들고 침범한 상대방 과실 100%, 영문도 모르고 사고당한 제보자 무과실로 평가됩니다. 공제조합의 경우에는 일반 보험사와 달리 조합원의 이익만 챙기다 보니까 터무니없는 과실 비율이나 보험금을 주장하는 경우가 많은데 공제분쟁 조정제도를 활용해서 결정받는 것도 방법이 됩니다.
쾅 하고서 차가 여러 차례 전복이 돼서 옹벽에 부딪히고 구르면서 죽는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상대방 그때 속도는 얼마 정도였는데?
183km였습니다.
183요?
예. 너무 죄송하다고 다시 한번 사과드린다고 하면서 자기 차량의 속도가 183km였다라고 인정했습니다.
네.
과실 비율에 대한 의견은 어땠어요?
저희 보험사, 상대 보험사, 그리고 상대 운전자 전부 100% 자신들의 과실을 인정하고 있었습니다.
네. 그럼 끝난 거잖아요. 제보하실 이유가 없는데요?
근데 경찰의 의견은 저한테 이제 과실이 있다.
예.
차선 변경을 시도한 시점이 실선이라서 제가 12대 중과실에 해당한다.
네. 네. 지금 과실 비율 이야기는 어떻게 나오고 있어요?
경찰관이 상대편 차량 운전자에게 당신도 과실이 있지만 상대편도 과실이 있으니까 그렇게 처리될 거다.
네.
상대편 측 보험사는 그럼 우리 과실이 100% 아니니까 지금 보험 집행이 스톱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많이 억울하죠.
경찰은 제보자 차량도 흰색 실선을 침범했기 때문에 형사처벌 대상이라는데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이번 사고 영상을 보면 제보자 차량이 흰색 실선을 물고 차로 변경한 부분은 있지만 차로 변경 완료한 후부터 사고 날 때까지도 어느 정도 시간과 거리가 있었습니다. 흰색 실선 침범, 이번 사고와 인과관계가 없기 때문에 지시위반 교통사고 해당되지 않고 과실로 평가되지 않습니다. 결국 이번 사고 과실 비율은 엄청난 가속으로 제보자 차량을 추돌한 상대방 과실 100%, 제보자 무과실로 평가됩니다.
상상도 못하죠, 그거는. 운전하면서 반대쪽에서 그렇게 튀어나온다는 건 좌회전 받을 차들이 거기서 대기 중이었기 때문에 제 시야에서는 가려져 있는 상태였었고 브레이크를 밟는과 동시에 같이 꽝 하고 부딪히게 된 거예요.
네. 지금 과실비율 이야기는 어떻게 나오고 있죠?
6대 4가 된다. 그럼 제가 6이 되는 거죠.
그래도 60%요?
예.
그럼 가해자 과실 더 많이 보고 있네요.
사람과 차다 이거죠. 사람이랑 사고 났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내가 가해자가 된 거.
예.
진짜 억울해요, 이거는.
이번 사고에서 제보자 보험사는 차 대 보행자 사고이기 때문에 무조건 제보자 과실이 더 많다고 하는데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이번 사건 영상을 보면 녹색 신호에 따라 진행하고 있었고 맞은편 차량 때문에 무단횡단자 확인되지 않았고 중앙분리대가 설치된 곳이라 무단횡단자 예상할 수 없었습니다. 다만 제한속도 50km 구간에서 59km로 진행했었고 충격할 때까지 속도 줄이는 부분이 잘 보이지 않아 제보자에게도 일부 과실 있어 보입니다. 결국 이번 사고 과실 비율은 무단횡단자 과실 80%, 제보자 과실 20% 정도로 평가됩니다.
자동차가 충격한 것이기 때문에 직접 충격한 자동차 과실이 기본적으로 더 많이 주어집니다. 하지만 구체적인 사고 경위에 따라서 과실 비율이 달라지는데, 사고 장소가 횡단시설이 있는지 여부에 따라서 사고 시간이 야간인지, 보행자가 검정색 옷을 입었는지, 아니면 보행자가 음주를 했는지 뛰는지에 따라서 가피해자가 바뀔 수도 있고 운전자 무과실 나오기도 합니다.